자, 오늘은 자, 벡터의 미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여러분들 앞전에 제가 벡터를 하면서 벡터의 그 가감법에 대해서 배운 적 있죠? 더하기 빼기. 그 다음에 이 벡터의 이제 곱셈에 대해서도 배운 적이 있어요. 그래서 곱셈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내적과 뭐 있죠? 외적. 그 다음에 도트곱, 크로스곱 이렇게 배웠고, 제가 이제 이 정전계를 제가 먼저 진행을 해버렸는데, 정전계 진행하면서 지금 벡터의 미분이 나오기 때문에 오늘 수업은 이 벡터의 미분부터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어, 자기학을 시작하는 마당에 어, 학생들이 상당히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고등학교 다닐 때 나는 미적분을 한 번도 안 배워봤다. 근데 내가 이 자기학을 어떻게 공부할까, 이런 학생들이 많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이 기사나 산업기사를 준비하면서 어, 미분을 할 만한 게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적분 공식도 몇 개 되지가 않으니까 일단 어렵다라는 생각은 버리고, 일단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린 몇 개 공식만 잘 정리해 보면 제가 어, 했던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충분히 여러분들이 벡터의 미분이나 적분도 가능하다, 이걸 좀 기억하시고, 그 다음 이제 우리가 이 벡터의 미분을 들어가기 전에 어, 고등학교 때 배웠던 학생들은 고등학교 때 배웠던 일반 미분식 제가 몇 개만 써보고 오늘 그 편미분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예를 들어서 dx분의 d, x의 n승이라는 식이 있다라고 가정을 할 때, 자, 여기 보면은 여기 x가 보이죠? 자, 여러분들 꼭 기억할 게 앞으로 이 x를 <clears throat> 자, 저희가 변수라고 앞으로 표현할 거예요. 자, x를 뭐라고 한다? 변수. 그 다음에 여기 보면 dx라는 말이 보이죠? 자, 얘를 앞으로 미분계수라고 부를게. 근데 중요한 거는 이 변수도 x, 미분계수도 여기 뭐 들어와 있어요? x 들어와 있죠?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은 이거 해석을 할 때, 자, 앞으로 x의 n승을 자, x에 대해 자, 미분하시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자, 앞으로 x의 n승을 뭐에 대해서? x에. 그리고 참고로 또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지금 여기 변수도 x, 미분계수도 뭐죠? x가 들어있는데, 앞으로 미분이 가능하려면 자, 이 변수와 무슨 계수가? 자, 미분계수가 자, 같을 때만 자, 미분이 가능하다. 자, 방금 제가 뭐라 했죠? 변수와 무슨 계수가? 미분계수가 같을 때만 미분이 가능하다. 그러면 미분이 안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
자, 예를 들어서 dx분의 d, 자, y의 n승이라는 식이 있다고 가정해봐요. 그러면 변수는 y고, 자, 미분계수에 뭐 들어있어? x다. 그러면 y의 n승을 x에 대해서 미분하라는 건데, 여러분들 y하고 x는 상관이 없죠? 그럼 이런 식으로 변수와 미분계수가 달라버리면 이거 미분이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자, 미분이 자, 불가능하다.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이 자, 미분을 하기 전에 항상 변수와 무슨 계수가? 미분계수가 일치하는지를 일단 보란 이야기네. 그럼 여러분들 제가 방금 여기서 썼던 요 식의 자, 미분 결과를 한번 적어볼까요? 자, 예를 들어서 dx분의 d, 자, x의 n승. 이걸 미분했을 때 우리 고등학교 때 배운 학생들은 자, nx의 n 마이너스 일 승이다 이렇게 배웠을 거예요. 자, 다시 한번 nx의 얼마다? n 마이너스 일 승. 그럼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자, 자, dx분의 d, 자, x의 삼 승이라고 가정합시다. 그럼 여러분들 요 위식하고 비교했을 때 요 삼이 무슨 자리에 들어가요? n자리. 그럼 여기 n에다가 뭐만 넣으면 될까? 삼만 넣으면 되네. 자, 그럼 결과 어떻게 될까요? 삼 엑스의 자, 삼 마이너스 일 승. 정리하면은 삼 엑스의 제곱 이런 걸로 나오겠네. 좀 이해되셨죠? 자, 그럼 이것도 하나 해봅시다. 자, dx분의 d. 자, x라는 게 있다, x. 그럼 x면은 현재 여러분들 여기가 몇 승이죠? 일 승이 현재 생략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요 n 자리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되죠. 자, 한번 해볼까? 자, 위식에다 그대로 집어넣어 보면은 자, 일에다가 x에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은 결론은 뭐 일은 생략이 가능하고 x의 몇 승? 자, 영 승. 그럼 모든 영 승은 얼마다? 자, 일이다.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이 여기가 x의 일 승꼴로 나오는 것들은 전부 다 뭘로 결과 나와요? 일로 나온다. 이것도 앞으로 써먹어야 되니까 조금 기억을 한번 하시자는 이야기야. 자, 그러면 이제 이 식을 토대로 해서 또 이것도 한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자, dx분의 d. 자, a의 x의 몇 승? 자, 삼 승. 그러니까 n승이라고 잡아볼까요? n승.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나와 있다. 예를 들면. 그러면 중요한 거는 아까 위식하고 비교했을 때, 자, 변수가 뭐죠? x. 미분계수도 뭐야? x인데, 여기 x하고 상관없는 요 a가 들어와 있죠? 그럼 얘는 앞으로 우리가 상수 취급을 하는 거야. 상수 취급. 그러면 상수가 있을 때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 상수를 자, 끄집어냅니다. 자, a 그대로 끄집어내고 뒤에 있는 a의 x승을 아까처럼 미분 그대로 해주시면 돼. 그럼 뒤에다 뭐라 쓰면 되겠어요? 자, nx의 뭐다? n 마이너스 일 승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자, dx분의 d, 자, 삼 엑스의 삼 승이 있다고 가정합시다. 그럼 여러분들 지금 변수가 자, 뭐예요? x. 그 다음에 미분계수도 뭐죠? x인데 여기 지금 삼이 들어와 있죠? 그럼 제가 아까 삼을 무슨 취급한다? 자, 상수 취급해서 삼을 끄집어내란 이야기야.
자, 그럼 어떻게 되죠? 자, 삼에다가 자, x의 삼승은 아까처럼 그대로 하면 되네. 자, 삼 x의 삼 마이너스 일 승. 자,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삼에다가 삼 x의 제곱. 자, 결과가 구 x의 제곱. 이런 꼴이네. 일단 여러분들 여기까지 뭐 한 거는 별로 어렵진 않죠. 일단 기본적으로 그냥 몇 개 공식만 외우고 계시면 된다. 자, 세 번째는 또 이거 한번 해봅시다. 자, dx분의 d. 자, 상수만 나와 있죠, 상수. 그럼 여러분들 요 상수하고, 자, 봐보세요. 미분계수 x하고 상관이 없죠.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은 상수 미분하면 얼마다? 자, 영이다. 이것도 반드시 기억을 하셔. 자, 앞으로 상수 미분 얼마다? 영이다. 그럼 예를 들어 보면은, 자, dx분의, 자, d 하고 상수 이가 나와 있어요. 그럼 요 이라고 하는 것은 x하고 상관이 없죠. 자, 얼마다 결과? 영. 자, 앞으로 상수 미분 얼마? 영이다. 자, 이렇게 기억합니다. 자, 여기까지는 대략 이해되셨죠? <clears throat> 자, 이제는 이제 뭐를 하나 또 해보냐면, <clears throat> 자, dx분의 d. 자, y의 n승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아까 여러분들 제가 수업하면서 이미 이야기를 했는데, 자, dx분의 d, y의 n승인데, 자, 여러분들 봐보세요. 변수가 지금 뭐예요? 자, y 미분계수가 뭘로 돼 있다? 자, x로 돼 있네. 그럼 여러분들 제가 아까 변수 y는 미분계수 x하고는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없으니까 이거 미분 가능해, 불가능해? 자, 미분이 자, 불가능하다 이렇게 배우세요. 근데 이제 여기서는 또 재밌는 게 하나 나오네. 이 미분이 불가능한 거를 자, 자, 미분이 가능하게 할 수도 있어요. 자, 뭐가 가능하게? 미분이 가능하게. 이렇게 미분이 가능하게 하는 거를 우리가 앞으로 편미분한다 이렇게 부릅니다. 편미분. 제가 얘는 조금 이따 이야기하고, 그럼 앞으로 편미분 기호는 어떻게 되냐? 우리가 일반 미분은 아까 변수 봐보세요. <clears throat> 변수가 있고 미분계수 있으면 미분계수 앞에다가 d를 붙였죠. 근데 앞으로 여러분들 이 편미분은 d 대신에 자, 라운드란 걸 붙일 거야. 그럼 이 d 대신에 라운드 붙여보면 식이 어떻게 돼요? 라운드 x분의 라운드, 자, y의 몇 승, n승 이런 꼴로 되죠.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 이 편미분에서는 이제 뭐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냐? <clears throat> 자, 하나 적어 드릴게. 자, 앞으로 편미분에서는 자, 변수와 무슨 계수가? 자, 미분계수가 달라도 미분이 가능하다. 자, 변수와 미분계수가 어쩐다? 달라도 자, 미분이 가능하다는 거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편미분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자, 다변수라고 그래요. 다변수. 여러분들 다변수란 말은 변수가 x면 x, y면 y 이렇게 하나씩만 나와야 되는데 다변수니까 변수가 여러 개 나올 수도 있죠. 그럼 예를 들어서 이 변수 자리에 뭐 x제곱, y, z 이렇게 나와버릴 수 있잖아. 그러면은 x도 변수, y도 변수, z도 뭐다? 변수긴 한데 이 다변수에서 딱 변수 몇 개만 하나에 대해서만 미분하는 게 앞으로 편미분이에요. 그래서 다변수 함수에서 자, 한 개의 변수, 자, 변수에 대해서만 <clears throat> 자, 미분하는 것. 자, 다변수 함수에서 몇 개에 대해서만, 한 개에 대해서만 지금 미분하는 것을 우리가 무슨 미분이다? 편미분 이렇게 부르는 거고, 제가 아까 편미분에서는 자, 변수와 누가 달라도, 미분계수 달라도 자, <clears throat> 미분이 제가 가능하다고 얘기했죠. 자, 세 번째는 여기다 적어볼게요. 우리가 앞으로 편미분에서는 자, 미분계수와 상관없는 자, 변수들은 자, 앞으로 상수 취급을 해주는 거야. 상수. 자, 무슨 취급 해준다? 상수 취급. 자, 미분계수와 상관없는 변수들은 앞으로 상수 취급을 해주고 <clears throat> 자, 네 번째. 자, 나머지는 자, 일반 미분하는 것과 같다. 자, 미분계수와 상관없는 변수들은 상수 취급을 해주고 나머지들은 다 누구랑 같다? 자, <clears throat> 일반 미분과 같다. 그러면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보면은 여러분들 제가 아까 편미분의 정의가 뭐라 했어요? 다변수 함수에서 자, 몇 개의 변수? 한 개의 변수에 대해서 미분을 하고, 자, 편미분은 아무튼 변수와 미분계수가 어쩐다? 달라도 미분이 가능하다. 그 다음에 미분계수 상관없는 것들은 반드시 무슨 취급을 해라? 상수 취급, 나머지는 뭐다? 일반 미분 같다. 그러면 제가 방금 이야기했던 거를 자, 토대로 해서 예를 한번 들어보면, 자, 아까 저 왼쪽에 한번 봐보세요. <clears throat> 자, 라운드 x분의 라운드, 자, 와이엠에스. 자, n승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여러분들 지금 여기 봐보니까 y라고 하는 지금 누구? 변수, 미분계수 x죠. 그럼 결과적으로 변수와 미분계수가 다를 때는 일반 미분에서는 얘가 어쩐다? 미분이 안 되는데, 요 라운드가 붙어있는 편미분에서는 자, 봐보세요. y는 x하고 상관이 없죠. 그럼 제가 미분계수와 상관없는 것들은 자, 무슨 취급한다? 상수 취급. 그럼 여러분들은 얘를 그냥 무슨 취급하고 상수 취급해버리면 아까 일반 미분에서 상수 미분하면 결과 얼마다? 영이라는 이야기야. 지금 무슨 말 이해됐죠? 아까는 여기서 미분이 됐어요, 안 됐어요? 미분이 안 됩니다, 일반 미분은. 그렇지만 <clears throat> 자, 편미분에서는 자, 미분계수와 상관없는 자, 얘네들을 자, 뭘로 취급한다? 무조건 상수 취급해서 미분 결과는 영이다. 뭐 그런 이야기야. 지금 대략 내용 알아먹으셨죠? 자, 그러면 우리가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예를 들어서 라운드 x분의 라운드. 자, x제곱 y가 있다 가정합시다. 자, 봐보세요. 지금 변수가 x도 있고 뭣도 있어요? y도 있는데, 자, 뭐에 대해서만 미분? x. 그러니까 다변수에서 변수 한 개 x에 대해서만 미분하는 이야기네. 그럼 일단 여러분들이 봤을 때 지금 이 x하고 상관없는 게 누구예요? 이 y지, y. 그럼 y는 무슨 취급한다? 자, 상수 취급. 그럼 제가 아까 여러분들한테 이거 미분할 때 상수는 일단 끄집어내라겠죠, 밖으로. 자, 그럼 뭘 쓰고? Y 쓰고 남아있는 요 x제곱을 그대로 일반 미분하듯이 지금 해란 이야기네. 그럼 아까 여러분들 요 x제곱 미분할 때 nx에 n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가면 되죠? 그럼 결과 어떻게 될까? 이엑스에 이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되네. 그럼 다시 한번 써볼게요. 자, y에다가 얼마 나와? 자, 이엑스. 그러면 결과는 정리해 봅시다. 이엑스와이. 자, 이런 걸로 된다는 이야기야. 지금 대략 이해되셨죠? 자, 두 번째. <clears throat> 자, 라운드 y분의 라운드인데, 자, x제곱 y라는 식이 있다고 생각합시다. 일단 여러분들 봐보세요. 변수는 x도 있고 뭐 있어요? y도 있고. 근데 뭐에 대해서만 미분해? y에 대해서. 그러면 y에 대해서만 미분할 때 지금 요 앞에 있는 x제곱은 무슨 취급한다? 제가 아까 상수 취급하라고 해서 이거 일단 끄집어내시라 지금 그런 이야기야. 자, 그럼 얼마가 나와야 되죠? 자, x제곱. 이해되셨죠? 자, 요것도 제가 처음이니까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자, 그러면 y에 대해서 미분할 때 여기가 몇 승이야? 일 승. 자, 배운 대로 해봐요. 아까 자, nx에 n 마이너스 일인데 n 자리에 일만 넣으면 되죠? 그러면 일에다가 y에 일 마이너스 일. 그럼 여기 지금 얼마입니까? y의 영 승. 모든 영 승 몇이다? 일 되니까 자, 이거 얼마? x제곱 이런 꼴이네. 그럼 봐보세요. 똑같은 식이어도 누구에 대해서 미분하냐에 따라서 결과식 같아요, 달라요? 지금 달라졌죠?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자, 이제는 라운드 z분의 자, 라운드 똑같이 x제곱 뭐다? y라고 가정합시다. 지금 변수는 x하고 y고, 자, 미분계수 뭐예요? z야. 그럼 얘네들은 z하고 상관이 있어 없어? 없다. 그럼 얘네들은 다 무슨 취급해주라?
상수 취급하라. 지금 그런 이야기야. 그럼 상수 취급하면 이 결과 영. 그러니까 이제 결론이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똑같은 x제곱 y. 자, 이 값을 x에 대해서 미분할 때, y에 대해서 미분할 때, 또는 뭐에 대해서 z에서 미분할 때 결과값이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편미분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튼 이렇게 다변수에서 몇 개에 대해서만, 한 개의 변수에 대해서만 뭐 한다? 미분하는 거. 이해되셨죠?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것보다 미분계수와 그냥 상관없는 변수들은 자, 무조건 무슨 취급에서? 상수 취급에서 이 결과가 얼마더라? 자, 영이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미분 수업하면서 자, 이제 기본적인 요 식을 한번 봐봤고, 제가 지금부터 이제 이 미분을 본격적으로 하기 위해서 자, 미분에서 사용되는 자, 미분 연산자 요 몇 가지만 여러분들한테 지금부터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자, 지금부터는 <clears throat> 우리가 이 미분 연산을 위해서 몇 가지 그 기호들이 좀 등장이 되는데, 미분 연산에 나오는 그 몇 가지 기호들 한 네 가지만 제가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제목은 그냥 이렇게 잡아볼게요. 자, 미분보다 연산자. 뭐 연산자라고 하면은 좀 뭐하고, 미분할 때 사용되는 일종의 그냥 명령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명령어. 자, 앞으로 미분 연산자 일종의 뭐다? 명령어다. 일단 제가 방금 여러분들 그 미분할 때 사용되는 연산자가 총 몇 개? 대표적으로 한 네 가지가 있는데, 그 네 가지의 그 표현 방법 또는 뭐 정의라든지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제가 지금부터 하나씩만 정리를 해볼게요. 여러분들 우리가 미분할 때 나오는 자 기호 중에 하나가 지금 삼각형을 거꾸로 써가지고 자 역삼각형을 그려놨는데, 자 앞으로 이 역삼각형을 읽을 때 자 나블라 이렇게 읽어요. 자 뭐라 읽는다? 나블라. 또는 뭐라고 읽냐면 자 델. 자 이렇게도 읽을 거야. 자 한번 해보세요. 나블라 또는 뭐다? 델. 그리고 지금 이 나블라 델, 이걸 지금 그냥 미분 뭐라? 연산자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러면 이 지금 나블라라든지 델, 자, 이 표시가 보, 보이면 자, 표현을 어떻게 할 것인지 이건 반드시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이 자, 나블라 델이 딱 나오게 되면 자, 이 식은 반드시 외우세요. 아까 명령어니까 하나의 약속이라는 이야기지. 그래서 round x분의 round i.
자, 라운드 Y분의 라운드 뭐다? J. 자, 라운드 Z분의 라운드 뭐다? K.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 자, 나블라나 뭐가 나오면, del 나오면 일단 요 식을 딱 정리해 놓고 아무튼 문제를 풀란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자, 이거 봐보세요. X, Y, Z 또 방향을 나타내는 I, J, K 있죠. 그러면 지금 이 식의 의미가 지금 뭐냐? <clears throat> X, Y, Z축 자, 방향에 대해 자, 편미분해라. 편미분. 자, 편미분하라는 명령어. 자, 다시 한번 봐보세요. X, Y, Z축 방향에 대해서 뭐하라? 편미분하라는 지금 명령어고, 여러분들 원래 편미분이라는 말이 뭔 말이에요? 우리가 미분은 변화율 계산할 때 쓰는 거지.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식을 딱 보면 X, Y, Z축 방향에 대해서 자, 변화율을 구하라. 자, 어떻게 보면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자, 뭐를 구한다? 변화율. 굳이 여러분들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이런 의미들을. 앞으로 얘가 보이면 자, 이 식 꼭 떠올리면서 각 축 방향에 대해서 자, 앞으로 미분하겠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clears throat> 이 나블라라든지 del을 연산했을 때 자, 자, 결과는 뭘로 나올 건지. 여러분들 제가 말하는 결과라는 것이 벡터로 나올 건지 스칼라로 나올 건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제가 앞전에 여러분들 스칼라는 뭔만 표현하면 되죠? 크기로만. 근데 우리가 지금 벡터라는 것은 크기에다 보다 방향이야, 방향. 근데 결론 봐보세요. 여기가 지금 I라든지 뭐 붙어 있죠? I, J, K가 붙어 있지. 그럼 우리 앞 시간에 배울 때 이 I, J, K라고 하는 건 뭔 말이에요? X, Y, Z축. 각 축 방향을 나타내는 무슨 벡터? 단위 벡터. 그래서 우리가 다른 말로 뭐라 했지? 기본 벡터인데, 그럼 결론은 I가 보이면 X축, J가 보이면 Y축, K 보이면 Z축이니까 자, 뭐를 나타내고 있어요? 방향. 그러면 결과에 방향까지 나온다는 것은 자, 이 연산의 결과는 뭘로 나와야 된다? 벡터로 나와야 된다. 결론은 뭐가 붙어있다? I, J, K가 자, 붙어서 나온다. 지금 그런 이야기. 지금 무슨 이야기인지 이해되시죠? 자, 다시 한번 해봅시다. <clears throat> 자, 앞으로 이 표기가 보이면 자, 앞으로 얘를 부를 때 뭐라 부른다? 자, 나블라 또는 뭐라? Del. 그리고 이거 미분하라고 하는 미분연산자 명령어다 이렇게 알아두고, 그 다음에 요 나블라나 del이 보이면 자, 한번 읽어보세요. 라운드 X분의 라운드 I 플러스 라운드 Y분의 라운드 J, 라운드 Z분의 라운드 K. 이 식을 반드시 외우고 있어야지 우리가 연산 가능한 거야. 그 다음에 지금 얘가 갖고 있는 의미는 아까 X, Y, Z축 방향에 대해서 무슨 미분한다? 편미분을 해가지고 자, 결론은 각 축 방향의 변화율을 계산한다. 지금 그런 이야기고, 그 다음에 지금 결과는 I, J, K가 어차피 붙어 나올 거예요. 그럼 I, J, K가 붙어 나온단 말은 자, 뭐를 나타내고 있어? 방향을 나타내고 있으니까 자, 크기만 나오면 스칼라, 크기에 뭐까지 붙어 나오면 방향까지 나오면 자, 뭐다? 벡터. 그래서 이 결과가 벡터라는 것을 조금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